어, 너무 예쁘다. 홍제동 마을 둘레길, 안산 자락길, 서대문 이음길. 아, 어, 물이 다 흘러. 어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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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광장, 운동기구. 어, 운동기구도 많네. 소설가, 만우, 박영준, 문학비. 뭐야? 와, 삼십사 년. 신춘문예 모봉경작생, 신동아, 일 년, 새우젓. 와, 일제강점기에서 해방공간을 거쳐 산업화에 이르기까지 한국 현대사와 맥을 같이 한다. 농민들은 압제와 수탈 속에서도 삶에 대한 적극성과 진취성을 잃지 않았고, 전쟁의 참화 한가운데 던져진 인간의 삶도 넉넉한 감동의 소재임을 보여주었다. 소시민의 생활 감정과 인간 감성의 밀도 높은 정황 묘사는 가난과 고통마저 따뜻하고 긍정적인 시선으로 극복하는 문학적 성과를 일궈냈다. 선생은 고독과 윤리의 문제를 집요하게 추구한 치열한 작가 정신의 소유자였다. 장편 이십 편, 중편 열한 편, 단편 이백삼십 편. 우와, 박영준 문학비.